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현상의 네 번째 문제점은 뭐냐면요, 사람을 특수화해요. 사람을 심지어는 신격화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은 특수화됩니다. 인간관계는 상호간 커뮤니케이션, 수다를 통해서 돈독해져요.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이 어떤 공동체에 있을 때면요, 그 커뮤니케이션적 질서는 파괴됩니다. 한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니까요, 하나님의 음성을 얘기해줘요. 청중들은 그것을 들으면요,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게 들려졌으니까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 특수한 사람으로 여겨지기 때문이죠. 이건 굉장히 문제가 있는 건데요. 이런 하나님의 음성 듣기는 어느 경우에 많이 발생하냐면, 어떤 그 음성을 듣는 사람의 권위를 높이고자 할 때 많이 남발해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뭔가 얘기를 했어요. 근데 안 들어요, 잘. 듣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윤석아, 어젯밤 꿈에 하나님을 만났는데 내가 하나님께서 너가 앞으로 카페를 하는 게 좋다라고 하셨어. 옷가게보다도. 이런 식인 거예요. 즉, 상대방을 장악하고 싶을 때 이성적으로 얘기하면 안 듣는 경우가 많으니까 상대방을 장악하고 싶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서 상대를 조종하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 많이 발생하는 게 바로 하나님의 음성 듣기, 악용되는 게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이거는 성령의 소욕이 아니라 사람이 갖고 있는 욕심과 유혹에서 비롯돼요. 다른 사람들을 지배하고 싶은 욕구에서 가장 쉽게 선택하는 것이 성령의 음성 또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그래서 조심하라는 거예요. 목사님들 그런 유혹에 많이 빠집니다. 신비적 현상을 갖고 목회를 하면 많은 신도들이 모여드는 경우가 있어요. 목사님들께 와서 성도들이 질문을 해요. 사업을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이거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그러니까 성도들의 신변 잡기와 관련해서 이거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를 목사님께 와서 묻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현실에 휘둘리면, 휘둘리면요, 목사님들이 잘못하면 양복 입은 무당될 수 있어요. 무당이 별건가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매개체로 나서서 하나님의 뜻을 대신 전달하는데 성경 말씀이 아니라 내가 막 직통으로 받아가지고 계시를 내려주면 그게 무당 아닌가요?
목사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연구하여서 강단에서 선포를 하시죠. 죄송해요. 그런 말씀 십 년, 이십 년 들은 사람도요, 기도원 가가지고 자기가 고민하는 문제를 얘기했는데 과거를 알아맞히고 너 이거 하는 게 하나님 뜻이야 라고 얘기해주면요, 거기에 쉽게 빠져요. 그 신비한 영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우리 성도들은 자기는 인식하지 못하지만 수천 년 동안 우리 민족의 심성에 자리 잡은 건 뭐냐면 무속신앙이에요. 그리스도인이 돼도 이거 잘 못 버려요. 자기도 모르게 갖고 있어요. 그러면 누구에게 쉽게 빠지냐면요, 하나님의 음성 계시받았다라고 하는 사람에게 쉽게 빠져요. 제가 취재를 하면서 기도원을 많이 갔는데 기도원의 매력이 그거예요. 성도들이 갖고 있는 특정한 고민을 풀어줘요. 기도원 가면 그 평, 대부분 평방이죠. 마루처럼 돼 있고 그곳에 가장 앞에 강대상이 있고 방석에 푹신푹신한 게 하나 강대상 앞에 놓여 있어요. 그러면 신도들이요, 주일에는 교회 가고 평일에는 기도원 가서 무릎 꿇고 원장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제가 이걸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목사님께 말하지 못하는 고민을 기도원 가서 풀어 헤쳐줘요. 그러면 기도원 원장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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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원 원장이 직통계시 얘기해주고 하나님 음성들 들려주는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제가 생각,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라고 하는 스타일은 쿠션, 간접 계시 스타일이고요. 직접 계시 스타일도 있어요. 직통계시 스타일은 뭐냐면 사랑하는 딸아, 그러니까 지가 하나님 흉내내는 거예요. 사랑하는 딸아, 네가 너무나도 그 고민 때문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구나. 그 짐을 내려놓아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런 게 아니고 지가 하나님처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직통계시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면서 사기 행각을 벌이는 사람들이요, 우리 신앙생활 현장에서 목사, 전도사, 선교사, 기도원 원장이란 이름으로 무수히 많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모두 다른 성도들의 돈이나요, 기타 뭔가를 끌어내기 위한 욕심과 욕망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사람을 만날 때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하면 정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인간의 욕심인지 분별해야 될지 않을까요? 근데 그것을 조금이라도 분별이라도 하려고 하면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마귀가 틈탄다는 이상한 사고방식을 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우리는 좋은 믿음 가진 사람이라고 평가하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직통 계시자들 중에는요, 자신이 영적으로 직접 받았다는 것을 강조하면서요, 자신을 절대 복종과 순종의 대상으로 특수화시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람을 신령화, 신격화한다는 점에서 하나님의 음성은요, 굉장히 위험한 요소를 갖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요, 하나님의 음성 현상이 위험한 이유는요, 도덕적, 사회적 문제를 아주 쉽게 허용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따랐다가 패가망신하거나 거액의 헌금을 바치는, 바치고요, 이 사람들과 법, 법정 소송으로 가는 경우 적지 않습니다. 전주지방법원에서 이, 있었던 사기 사건인데 여기 판결문에 보면요, 이런 내용이 있어요. A 목사가 천구백구십육 년 자신의 사택에서 질병에 걸린 사람에게 이렇게 말한 거예요. 내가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이 이천이백만 원 헌금을 해야 산다. 그래서 헌금을 받은 거예요. 이천이백만 원. 그리고 이 A 목사라는 사람이요, 저는 이런 사람의 목사라고 부르고 싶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현장에서 목사라는, 우리 주변에 정말 건전한 목사님처럼 위장해가지고 목사 타이틀을 갖고 그런 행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목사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해 주세요. A 목사가요, 같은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수명은 마흔일곱 살인데 앞으로 사십오 년의 생명을 더 연장하려면 일 년에 백만 원씩을 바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총 사백, 사천오백만 원 헌금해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그 돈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피해자 고소로 결국은 사기 혐의로 문제돼가지고 징역 팔월에 집행유예 이 년, 감옥도 가지 않은 거예요. 집행유예 됐으니까. 그런 형벌을 받은 사례 있어요. 충격적이십니까? 안타깝게도 이런 예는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죽은 남편을 하나님이 살려주셨다라는 기도 원장 말을 듣고요, 사체와 백이십 일간 동거해서 문제가 된 경우도 좀 봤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악용한 도덕적 문제는 한국만이 아니라 외국에서도 문제가 됩니다. 로널드 인로스 교수라는 분이 계세요. 미국의 사회학자로서 사회병리적인 관점에서 기독교 이단들을 연구하는 분이거든요. 그분이 피해자의 시각에서 쓴 책 중에 영적 학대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영적 학대라는 책에 부도덕한 교주들의 행각을 막 나열을 했는데 그들의 특징 한 가지가 뭔지 아세요? 부도덕한 교주들의 행각의 특징 한 가지가 뭐냐면 하나님의 음성을 빙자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내용 중에 샌드포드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이 하나님께서 직접 자신에게 말씀하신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자신을 추종하는 세력들을 중심으로 해서 성령과 우리 성경학교를 세웠어요. 그 안에서 아동 학살과 납치 등이 있었습니다.
씨유 선교회라는 곳의 지도자가 아론이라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아론이라는 사람이요, 어떤 아이가 자유행위를 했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그래서 지도자를 비롯해서 부모를 포함한 신도들이 둘러싸가지고 이 아이에게 너 자유행위한 걸 고백해라고 종용했어요. 이를 끝까지 아론이 아란 아이가 안 했다라고 부인을 하니까 고백을 할 때까지 나무 방망이로 구타를 한 거예요. 결국 그 아이가 사망했어요. 어떤 사람에게서 비롯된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교주에게서 비롯된 거예요. 천구백팔십팔 년 유월 이십일일자 시카고 트리뷴지에 보도됐다고 요 영적 학대라는 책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이 사회적, 도덕적 규범을 쉽게 뛰어넘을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요, 자신에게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이 절대적으로 순종할 진리라고 받아들이기 때문이에요. 이것은 사회규범을 뛰어넘는다는 거예요. 굉장히 무섭죠? 진리이기 때문에 순종 이외 선택은 없도록 몰아가는 거예요. 그 순종이 때로 상대를 사기를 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폭행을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사체를 유기해야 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성행각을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관계없어요. 하나님의 음성, 그들이 들은 하나님의 음성이란 건 도덕 인류를 뛰어넘는 진리이기 때문이에요. 굉장히 무섭습니다. 마지막으로요, 하나님의 음성 듣기의 문제점은 이단들의 출발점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이단 교주들이요, 자신은 신적인 계시를 받은 사람이라고 하면서 특수화하면서 출발합니다. 이단 교주들은 공통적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거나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새로운 계시를 받았다고 주장하면서 시작돼요. 교회사에서 이단으로 분류된 이사기의 몬타너스는 백오십 년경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성령이 불러주는 말을 그대로 받아 말하는 특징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직접 화법으로 얘기하는 특징을 보인 사람이라는 거죠. 이 사람은 성령의 새로운 시대를 알린다고도 했는데요. 백오십 년경 그, 그때 터키에 있는 페푸자라고 하는 촌락에 수많은 사람들을 모아서 여기서 천년왕국이 시작하고 시작되고 그리스도의 재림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한 최초의 시한부 종말론자이자 직통계시자였어요. 그러나 이단이었던 거죠. 우리 한국 초대교회사로 와서 천구백오십 년대에 시작한 문선명의 통일교도 직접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체험하는 현상과 매우 밀접합니다. 통일교의 교주 문선명 씨는요, 초등학교 사 학년 때인 천구백삼십육 년 사월 십칠일 부활절 아침에요, 기도하던 중에 예수가 나타나서 인류 구원 사업의 소명이요 공식 하명이라는 메시아 사명을 자기에게 맡겨줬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가 몇 차례 거절했대요. 그런데 예수께서 그대가 아니고서는 이 중대한 책임을 감당할 사람이 없다라고 하면서 거듭 당부하여서 큰 사명을 맡게 됐다라고 합니다. 거짓말인 거죠. 이렇게 사기치는 거죠. 문선명뿐만이 아니, 아닙니다. 자칭 재림예수 구인회 씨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합니다. 구인회 씨가 부여중학교 삼 학년 재학 중일 때 열여섯 살 되던 십이월 어느 날 새벽에 하늘에서 노란 광채가 막 보이면서 스피커에서 울려 나오는 듯한 내용의 음성이 들렸다고 해요. 사랑하는 내 아들아, 너는 신앙촌에 들어가거라. 사이비 박태선의 신앙촌에 들어가라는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몰몬교도 다르지 않습니다. 설립자인 요셉 스미스라는 사람이 모로나이라는 천사를 만나면서 몰몬교도 출발을 하는데요. 몰몬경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요셉 스미스가 어디 책상인가 어디 앉아 있는데 뒤에 뭐 창가에서 빛이 쫙 비치더라는 거예요. 근데 누군가가 서 있는데 그의 다리가 떠 있다는, 떠 있는 걸 보면서 아, 자기가 만난 존재가 사람이 아니라 영적 존재라는 걸 알았다라고 하면서 몰몬경 시작이 돼요. 전부 이단 사이비들의 출발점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체험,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체험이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시한부 종말론자들 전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사람들입니다. 이장림 씨가 쓴 책이 대표적으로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라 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사람 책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오늘날 이 땅에 하늘의 메시지를 계속 받고 있는 젊은이가 있다면 당신 믿으시겠는가? 기독교에서는 이것을 계시라고 한다. 비밀에 속한 것을 펼쳐 보이는 것을 말한다. 계시는 자기 암시가 아닌 타의에 의해서만 미래를 알게 되는 경우이다. 그 방법은 환상을 통해 보여준다든지 하늘의 음성을 직접 들려준다든지 하늘의 사자를 보내 지시 내지 명령하는 형태로 이루어진다. 이 경우엔 기도나 묵상이라는 매체를 통해 언제나 하늘의 창이 열려있음을 의식하게 되고 신비스러운 영적 파동을 느끼면서 초월적 존재와 접하게 된다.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존재, 들었던 사람들, 기도하는 사람들이 시한부 종말론을 사실 일으킨 거예요. 기도해야 되죠. 말씀 봐야 되죠. 근데 왜곡된 형태로 기도하고 왜곡된 형태로 말씀을 보다 보면 시한부 종말에 빠지고 신천지에 빠지고 이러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사람들의 신뢰를 나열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이토록 문제가 심각한 하나님의 음성 듣기는요, 보편적으로 성도들이 추구해야 할 영성이 아니라 언제든지 이단 사이비로 변질될 수 있는 위험성을 항상 내포하고 있는 뇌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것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추구하려는 자세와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